청소 과정들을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뜨거운 물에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좀 묻혀주세요. 약품을 좀 센 걸 썼거든요. 손상이 올까봐. 여기 보면 고게터라는 약품이 보이죠? 산성약품인데 화장실 변기 및 기타 많이 쓰이고 있어요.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약품은 산성이거든요. 꼭 장갑 끼셔야 되고요. 원액을 바로 쓰시면 안됩니다. 그리고 향이 많이 독하니까 마스크 꼭 쓰시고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최대한 빠르게 청소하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이게 독한 약품이다 보니까 이 상재의 타일 자체에 손상을 줄 수도 있어요. 너무 오래 놔두면. 보이시나요? 빨갰던 줄눈이 하얘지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노랬던 거. 오늘 아들이 좀 효자 노릇 좀 하려고 왔습니다. 깔끄미총각입니다. 이제 청소가 끝났습니다. 정확한 약품 사용을 통해서 깨끗한 바닥 만들어 드렸어요. 설날 명절에 아버지께 효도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깔끔한 화장실 바닥 만드셔서 기분 좋은 생활하세요. 감사합니다.